안녕하세요. 이번 만화는 사랑받고 싶어입니다. 그럼 시작! 야, 나나야! 왜, 언니? 엄마 아빠 불러. 부모님한테 가고. 부르셨나요? 그래, 그런데 왜 얼뚱한 얼굴 하고 있지? 그냥 웃거라. 네. 심부름이다. 자정이야. 네. 들어가고. 언니, 나나야. 뭐 사러 왔니? 응, 어쩌고 저쩌고야. 그래? 응, 여기. 응, 고마워. 집으로 가고. 다녀. 안녕. 언제 왔어? 아까. 그래, 놀자. 다 놀고 <coughs> 부모님이 곧 오실 예정. 잘 가. 응. 부모님이 오고. 저기 이상하겠지만 사랑해주세요. 너 같은 애를 낳아서 뭐해? 갖다 안 버리는 걸 다행으로 알아. 너 따위는 더러운 존재야. 알겠어? 더러운 녀석. 너 필요도 없는 존재야. 알겠어? 네 언니 좀 배워. 너 바보야, 바보? 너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거야. 알았어? 넌 조용히 해. 아무것도 못하는 녀석이. 쯧쯧. 뭐라고 했어? 뭐라고? 뭐라고 했는데? 왜? 아니야. 하하. 그렇게 말했겠지? 안녕히 가세요. 바이바이.